자, 일단 배분들 오늘 콘텐츠가 새 관련 콘텐츠인데, 제가요 물건 세 개를 샀어요. 물건 세 개. 일단은 여기 바로 앞에 강에 한번 가볼게요. 바로 앞에 강에. 저도 이거 저도 이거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짜자잔. 요 새끼들 요 새끼들이 성능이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첫 번째 얘는 뭐냐면요, 이제 새를 쫓는 액체래요. 액체 스프레이 같은 거. 성능이 좋은지 모르지만 요 새끼를 하나 준비했고, 그 다음에 요 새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독수리를 퇴치할 수 있대요. 요 조그만 게. 거기에다가 짜잔! 와, 나 이거 퀄리티 보고 놀랬잖아. 요 새끼는 바로 독수리예요. 독수리. 새를 쫓으면서 한번 놀아볼게요. 와, 진짜 비주얼이 압도적이고 좋아. 뭐가 좋냐면 팬분들, 이게 태양열로도 가동이 되나봐. 얘는 이제 소리가 난대요. 소리. 그러니까 이제 새들이 싫어하는 소리. 오, 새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이 독수리, 참매 뭐 요런 애들이라 하잖아. 근데 또 비주얼부터 압도적이네요. 여기에다가 밑에다가 똥구녕에 아 그냥 요거 하나 달고 벽 같은 데 달아주면 되나봐. 오, 설치 완전 쉽고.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거기에다가 이거는 그냥 땅에다가 박아주는 건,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다. 아, 회원들 조립을 해야 되네요. 조립. 오늘 분명히 이런 말 나온다. 오빠가 너 그거 동물한테야. 나대지 마세요. 아시겠습니까? 이거는 바로 조류를 퇴치하는 기계 이 자체가 이런 거고, 문제 없으니까 시비 걸지 마세요. 아시겠습니까? 나 화나면 무서우니까. 근데 이거 아 여기 스위치가 있구나. 아, 사기당했네. 아니, 이 소리 듣고 새가 도망간다고? 판매자님, 이건 쥐새끼도 안 도망갈 것 같은데요? 이거 그냥 쥐라기 공원 노래 껴놓은 거 아닙니까? 아니, 그리고 왜 나사가 녹슬었어요? 나 지금 뜯었는데. 아, Made in China. 진짜 제품이 차이가 많이 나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야, 너 익룡 아니야. 오, 잠깐만. 계속 듣다 보니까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얘가 만약에 새를 쫓지 못는다 그래서 나를 욕하지 마세요. 내가 만든 거 아니에요. 야, 빨가, 너 뭐하냐? 너 오늘도 실패했냐? 이거, 이거 리뷰야, 리뷰. 어, 날개 하나 달아줄 거 하나만 더 달아주면 끝이야. 오케이, 좋았어. 자, 일단 요거를 달아주고. 음. 자, 일단 얘 설치 완료했고. 어. 자, 좋았어. 어, 이거 조립 간단하네. 아, 이게 끝이네. 이거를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바꿔. 이거 한번 소리 켜볼게요.
이건 저주파인가? Nope. 아, 이거는 저주파네. 이거는 소리가 안 나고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이렇게 있는데 소리가 안 나는 거네. 어, 그리고 이거는 볼륨 같은 형식 멀리 전파되게.
윽박아 그 독수리 모형으로 성공하면 천 개, 실패하면 시가한테 물사다기 맞기 콜.
콜! 이 주변에는 새새끼가 없네. 새 찾으러 이동할게요. 새 찾으러. 자, 이제 여긴데, 어, 새가 있네. 자, 여기다가 이제 차를 세우고 첫 번째 시도. 어, 차 문도 살살 닫았고요. 이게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자고. 자, 지금 첫 번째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도망갔어요. 나무에 있던 참새가 지금 저 앞에. 아, 어, 깜짝이야.
왜 왔어? 왜 왔어? 왜 왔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새 쫓아야 돼가지고 지금 여기 독수리 데리고 지금 저기 오리를 쫓아야 되는데 오리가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선생님.
야,
선생님, 오리 다 도망갔어요, 선생님.
저기 많어.
저쪽에 많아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기도 많어.
물고기도 많아요?
팔뚝만 있어.
그만한 고기가 있어요, 선생님. 거짓말 아니에요?
보여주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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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저쪽에 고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왜? 뭐?
고래, 고래.
고래가 뭐야?
아, 제가 장난친 거예요, 선생님.
예, 씨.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선생님 때문에 새 다 도망갔어. 있다, 있다. 존나 많아.
짹짹짹짹짹.
아이씨, 형님 도망간다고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모르는 거야?
아, 예, 저 금사면 이포에 방송하는 빡빡인데요, 선생님. 예, 이 독수리가 이제 막 새를 쫓는 그거래요. 그래서 이제 어, 여기 선생님 우사에 참새가 저기 많이 있어서.
참새는 해꾸지를 들었는데 까마귀가 제일 더 새우를 엄청 찢어놔.
아, 진짜요? 이 나쁜 놈들이네? 제가 이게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선생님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소리. 익룡 소리가 막 나면서 성능 좋으면 진짜 선생님 여기다 두고 갈게요, 선생님. 아니면은 지금 여기 우사 한번 살짝 들어가 봐도 돼요, 선생님? 살짝만. 예, 구경 감사합니다.
구경해도 돼. 근데 이제 이게
오, 나이스. 어, 안녕, 소. 야, 얘네 되게 잘생겼네. 어, 막 싸움 잘하나. 막 한 달 뜰 거. 아다다다다. 우와, 소 진짜 많네.
이렇게 뜯어놓고,
아, 이렇게 뜯어놓는구나.
어, 그래서 이제
아이고, 이 얄미운 까마귀 새끼들.
까마귀가 이제 옥수수만 먹고 여기 없잖아.
네.
이 안에는 옥수수 투색인데 골라 먹고 가는 거야.
아, 옥수수만 골라 먹네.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얘네들은 실제 효과가 있, 있는지 없는지 여기다 놔둬보면 이, 삼 일 지나보면 어, 그 뭔가 얘네들 안 오더라 하는 걸 내가 주, 설명하고 하면은 좋지.
예. 네. 네. 어, 예, 맞죠. 그러면 선생님, 제가 이거를 오늘 잠깐 갖고 놀다가 반응이 있든 없든 선생님 드리고 갈게요. 이, 삼 일 뒤에 와서 선생님 효과 있나요, 없나요? 한번 여쭤볼게요.
그때 그 뭔가 그러면은 나을 것 같아.
네. 일로와. 와, 근데 맛있겠다.
어?
안녕 얘들아. 테스트 조용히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얘네가 어디 있냐면, 아 지금 날아가네. 아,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눈이 밝아. 아 이제 겉멋 안 부릴게. 아예. 차 타고 앞으로 살짝만 이동.
성공할 확률이 얼마나 되죠?
이거 성공 확률 저 제 생각에 오십 대 오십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동 끄고 조용히 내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도 갑니다. 문도 안 닫을게요. 어, 저기 지금 세 마리 있어요. 세 마리. 어, 팬분들 보이시죠? 자, 갑니다. 레디 액션. 나 돈 버린 것 같은데요? 소리도 너무 작고요. 소리가 여, 이게 끝이야.
김피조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물사다귀 당첨.
일단 아직 하나 남았다. 지금 여기 두 마리 흰색, 그리고 저기도 한 마리 있거든요. 나무에 가려졌는데. 자, 팬분들 조용히 하세요. 이제 저 두 마리 있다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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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개! 왜 자꾸 도망가냐고! 자, 팬분들 갑니다. 와, 나 도망간다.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갔어. 인정? 이거 효과 되게 좋네. 잠깐만. 효과 되게 좋은데요. 잠깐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인정.
야! 팬분들 오리 보이시죠? 저기 가운데 한 마리. 이 새끼 한번 쫓아보겠습니다. 갑니다. 아, 소리가 안 들리나봐. 멀어서. 어, 이게 지금 거리가 상당하거든요. 아, 시가가 이포보로 간대요. 저도 일단 이포보 쪽으로 자리를 이동할게요, 형님들. 이쪽에 있는 새들은 지금 싹 다 도망갔어. 어? 아, 깜짝이야. 이게 내 얼굴을 봐서 그런가 봐. 어, 야, 난 새 아니야. 가만히 있어. 내가 야생동물이야 새인 줄 안 거야. 깜짝이야. 얘 성능 좋은데? Nope. 있나봐. 여기 어디 뭐 있나봐. 아니, 여기 밑에 뭐가 있다는 거야? 내 얼굴 비출게요. 이거 얘 감지거든요? 얘 계속 소리 나네. 봐봐. 이거 봐. 내 얼굴 보니까 소리 나잖아. 어, 계속 울리네? 이 새끼야! 너 나가! 너 누구야? 너, 아, 야, 내가 더 깜짝 놀랐다. 너 뭐 공룡 찾냐?
새도 없는데 그냥 물사다귀 맞자.
오, 귀여워. 이뻐, 이뻐, 이뻐. 오, 아홉 마리 나이스. 팬분들 많아요. 자, 동시에 다섯 마리가 움직이면 성공. 다섯 마리가 안 움직이면 실패. 아직 몰라. 들어가서 해야 돼. 근데 얘 저 존나 무섭다. 고!
물사대기 몇 대 맞으면 돼요? 야, 너 바가지 그렇게 큰데.
이거밖에 없어.
야, 그리고 그거 바가지잖아. 와, 인성 쓰레기. 와. 야, 시가, 그리고 이거 이거 빗물 아니냐?
정말 맞아.
맞아? 혹시 쉴드 있나요? 쉴드 한 번만. 물 싸다구다. 전신 아니다.
나?
아, 잠깐만. 어. 야, 이 새끼야, 야, 이거, 야, 이거. 얘 물싸대기 모르나 왜 등에 뿌려.
아, 잘못, 잘못 뿌렸어, 이거.
스가야, 내가 미안해. 야, 스가야. 꺼져! 야, 시간차 공격치기. 이 팬분들 얘 녹물 갖고 왔어, 이 개.
<laughs> 내가 해야지, 또.
아니, 야, 아니, 야, 야, 네 등치를 봐. 안 아파, 누나. 형들, 만 개 채워지면.
김피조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어야, 어야, 야, 야.
야, 뭔 소리야, 방금.
멜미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돈 벌었다. 내가 나중에 장가 가면 내 자식 새끼들 공부 안 하고 해봐. 다 뒤졌어. 마지막에 쏜 천 개는 응원풍선이었다고요?